시작! 10번입니다.
그렇지. 돌려, 돌려. 말을 감아.
오.
천천히. 오, 예. 계속 고속도로, 고속도로. 오케이.
잘하고 계세요.
오케이.
오, 잘하고 계세요.
오케이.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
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아니 그냥 저 화장실 갔다고 생각하고 휴지 지금 저 땡기는.
감고, 감고 당겨, 감고.
예. 예, 가고 있어요. 자, 50cm 남았어요. 50cm. 자, 조금 더. 오케이, 오케이.
조금 더. 20cm 남았어요, 20cm. 말고. 오케이.
조금 더 갑니다. 더 갑니다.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.
아싸.
자, 노아만 지나면 홍수는 안 나요. 자, 아브라함을 지나서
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아니 뭐 천천히 빨리 물만 안 흘리면 돼. 예. 야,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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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 이야, 쑥고 들어간 거야, 쑥고. 아싸, 아싸, 아싸. 성공!
어린이
갑니다. 갑니다.
어머야.
뭐야? <laughs> 세상에 이런 일이. 자, 3,000원.
잘한다. 잘한다.
야, 세계 신기록인데 현 시간. 세계 신기록. 세계 신기록. 세계 신기록. 오, 세계 신기록.
갑니다.
저 좁아지면 안 돼요.
오.
우리 살림이 없거든.
자, 출발합니다. 자, 노아를 지나서 샘에서 멈췄어요. 멈췄어요. 홍수 났어. 아, 노아에서 홍수가 났잖아.
땡이다, 땡. 땡.
자, 노아는 지나가야지 홍수가 없어집니다.
땡.
노아 지나갔어.
에이, 저 뭐, 얼마 못 가, 1,000원짜리 못 가겠다.
아브라함 지나서 갑니다. 갑니다.
다,
아,
야, 너 뭐냐? 야, 살림 생인데.
그만두고 여기서 이거 장사나 하자고. 한 번 하는데 2,000원씩 내고. 자, 시작.
자, 도전!
자, 오세요. 돈 넣고 돈 먹기. 오세요.
야, 골라.
아싸.
뭐야? 와. 우와.
500원 통과.
둘. 둘.
자, 이야, 이거 뭐. 오.
자, 이제 말아주세요. 네, 이제 말아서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고봉이다, 고봉이야, 우리.
자, 시작!
따라라라라 따라라라. 안 가는데?
아니, 물 너무 많아.
시간 제한 두는 게 어떨까? 저는 이미 했으니까 시간 제한을 두고.
얼른 말아.
안 돼.
아니야, 달리기 하고. 아, 뒤로 올리는 건 괜찮아. 뒤로 올리는 건 괜찮아. 뒤로는. 뒤에는 괜찮아. 자. <laughs> 자, 낙입니다, 낙.
많다. 아이고, 된다, 된다.
자, 500원 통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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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1,000원.
이제 1,000원 갑니다.
원래
2,000원.
가득 채우는데, 네, 처음이라서.
이것도 많아요, 지금.
휴지 강도가 너무 센 것 같아요.
아, 2,000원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아, 감으셔야 되는데?
몇 분 안에, 몇 초 안에?
자, 500원 통과. 뛰어, 그냥 막 달리기를 해.
서버리 걸린다.
우와.
자, 2,000원 통과했습니다.
우와.
근데 저것이 멈추면 안 돼요.
땡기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. 말아야 돼. 말아야 돼. 그지? 말아야 돼.